결승전 고태현 blue.
고태연 blue, 최광헌 red.
와, 재밌겠다. 고태현 blue, 최경환 red. 이야.
제9회 한솔섬유배 아름다운 스키 인터스키 페스티벌 듀얼 숏턴 남자 부문 결승전.
Let's go.
갤러리 여러분들의 뜨거운 함성과 함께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Go go go.
Blue 고태연, red 최광헌. Let's go!
Let's go.
와, 고태형이다. 와!
와. 와.
자, 기대됩니다. 어느 선수가 우승할지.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야.
아, red 승!
Red. 야.
최강형.
최강형이 자세가 훨씬 나았어.
자, 우승한 최광헌 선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최강 승.
축하드리겠습니다.
야.
자, 이상으로 제9회 한솔섬유배 아름다운 스키 인터스키 페스티벌 둘째 날 경기 최종 결승전까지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